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이진무입니다. 오늘부터 플레이해볼 게임 우츠로 마을의 노바라라는 작품입니다. 어, 전에 제가 이 게임을 공허한 마을의 노바라라는 제목으로 언급을 한 적이 있을 거예요. 이 앞에 우츠로라는 단어가 일본어로 뭐 텅 빈, 공허한, 허무한 이런 뜻이어가지고 제가 공허한 마을의 노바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게임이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됐어요. 십일월 십삼일, 사일 이쯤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 업데이트 내용이 우츠로에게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. 그걸 보니까 아마 게임 내에 우츠로라는 이름의 등장인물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 제목을 우츠로 마을의 노바라 이렇게 하는 편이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번역해봤습니다. 어, 이 게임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시월 이일쯤에 나온 게임인데 벌써부터 굉장히 호평하는 리뷰도 많고 팬 아트도 굉장히 많이 나올 정도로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제가 한번 플레이해볼까 골라봤습니다. 플레이 예상 타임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이에요. <laughs> 어쩌면은 저 불사자들의 성들보다 더 길지도 모르겠어요. 그때 불사자들의 성이 예상 플레이 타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였거든요. 아, 과연 어떤 내용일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자분은 유키하나 눈꽃이라는 분이고요. 십이 세 이상 추천, 어, 폭력적인 표현 조심하면 픽션입니다. 실제하는 인물, 어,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데요. 노바라 짱. 노바라가 주인공 이름인 것 같아요. 이것만큼은 아무쪼록 잊지 말아주렴. 어, 무엇을 잊지 말아줄까요? 음, 배경은 현대인가 보네요. 현대. 현대 일본이겠죠? 어, <laughs> 근데 주인공 노바라 생김새는 어디 판타지 알피지의 <laughs> 무슨 마법사 같은 복장인데요. <laughs> 무슨 연금술사? 빨리 할머니 집에 가지 않으면 버스 어, 잘못하지 않도록 조심하자. 보니까 이 게임에 어, 주인공 노바라랑 이제 또 다른 주인공, 남자 주인공이 한 명 있어요. 이름이 주야일 것 같은데 아직 한자여서 모르겠어요. <laughs> 한자 읽는 법은 제가 확실하지가 않아서 그 주야 그리고 우츠로 이렇게 세 명은 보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풀 더빙은 아니고 아마 이벤트 씬에만 보이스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방금 전에도 목소리가 안 나온 거 봐서. 어, 왼쪽 위에는 이야기의 진행에 따라서 행동 목표가 표시됩니다. 이건 좋네요. 오른쪽 위에는 세이브, 로드, 아이템 버튼에 수납되어 있는, 어, 저 나비 버튼이 아이템 수납 버튼 같은 거라고요. 음, 오케이.
맵 위에 조사할 수 있는 곳에는 아, 저 말줄임표가 나오면 조사할 수 있는 곳이고, 게임 내 특정 행동을 하면은 아, 트로피처럼 도전과제 같은 게 있나 보네요. 음, 스토리 직접적인 관계는 없는데 그냥 도전과제 같은 느낌이네요, 정말로. 시간이 어, 맵에서 점포, 자판기 뒤를 다 조사하면은 어, 마우스도 써야 되는구나. 왼클릭, 오른클릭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마우스로 한번. 아, 이게 세이브. <laughs> 바로 세이브를. 어, 게임에 정신이 팔려 있어서 여기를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. 저기 좀 조사하고 싶은데 여기 뒤도, 여기 골목 뒤도 조사하면 뭐가 있다 그랬죠? 모쿠모쿠 버거? <laughs> 대형 햄버거 체인점이다. 감자칩이 <laughs> 맛있다. 햄버거인가? 너무 먹어서 질려버렸어. 오, 노바라 짱은 어디 미국에서 왔나요? <laughs> 햄버거를 질릴 정도로 먹었다고? 고교생이 잔뜩 있어. 들어가기 좀 꺼려질지도. 얘는 안 비켜주네요. 노바라는 몇 살일까요? 딱히 어? 할머니의 보물? 소중한 보물. 아, 옷 안에 주머니에 들어있다? 뭘까요, 이거는? 좀 비켜줬으면 좋겠는데. 저기 여러분도 좀. 그래서 말이야, 정말로 봤다니까? 또 그 지장유령 얘기야? 그 얘기 이제 좀 질렸는데. <laughs> 지장유령은 무슨 유령인가요? 지장이 아니라 지장이 아니라 행신이라니까. 여기 근처에서 최근 사고가 잔뜩 나는 것도 행신의 저주래. 우리 집 사치오도 그랬어. 사치오는 영감이 좀 있는 아이인가요? <laughs> 사치오가 누군데? 에? 우리 집 엄마. 아, 저기 엄마를 그렇게 이름으로 <laughs> 바보 같아. 나이 든 사람들은 그런 거 너무 믿는다니까. 저기 근데 좀 비켜주시지 않을래요? 지금 못 지나가고 있는데. 정말이라니까? 아, 좀 비켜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저, 저기... <laughs> 응? 뭐야? 아, 귀여워. 혼혈? 정말 혼혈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저기 길 좀 지나가도. <laughs> 아, 미안 미안. 지금 비켜줄게. 아, 그래도 친절 얌전히 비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, 애초에 행신이라는 게 뭔데? 그 왜 있잖아, 시골 같은데 길 옆에 있는 작은 석상 같은 녀석. 그것도 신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일본어로는 도조신이라고 쓰고 이게 행신이라는데 정확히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나 그런 시골 가본 적도 없는거든.
얼마 전까지 이 길 앞에 설치돼 있었거든. 그거를 치워가지고 화내고 있는 거래. 그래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거라고 우리 집 사치오가, 저기 하다못해 우리 집 엄마라고 좀 <laughs> 해주면 안 되겠니? 사치오 얘기는 그만 됐고, 아, 그것보다 어제 네코네코 동화 <laughs> 네코스포트 생방송 봤어? 니코니코 동화 패러디인 것 같은데요? 네코네코 동화는? <laughs> 아, 놓쳤어. <laughs> 응? 뭐야? 어, 목소리가 나왔다. 아, 이런 목소리구나. 귀엽다. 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세이브, 세이브. 세이브가 마우스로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에스씨 키를 눌러도 뭐가 딱히 없어요. 여기는 도로도로 마켓? 대형 컨비니, 아, 대형 편의점이다. 계산대에서 팔고 있는 끈적끈적 치킨이 인기. 도로도로가 끈적끈적 이런 뜻이거든요. 질척질척. 도로도로 마켓. <laughs> 끈적치킨 먹고 싶은데 버스 늦지 않을까? <laughs> 끈적치킨이라고 줄여서. <laughs> 끈적치킨은 다음에 먹자. <laughs> 끈적치킨. 여기는요? 어, 못 들어가는구나. 자판기. 끈적끈적 딸기 드링크는 있을까? 여긴 뭐 다, 다 끈적끈적 질척질척이에요. 뭐가 다. <laughs> 없어. <laughs> 여기는. 얼마 전에 같은 반 남자애가 자판기 아래쪽을 훔쳐보고 있었는데 뭘 찾고 있었던 거지? 잔돈 노리고 있던 거 아니에요? 잔돈 같은 거? 돈이 <laughs> 떨어져 있는지 찾고 있었던 거 맞는 거 같은데요? 설마 밖에서 그런 부끄러운 짓을 하진 않겠지. 설마가 사람을 잡는다고? 북팝! 대형 고서점이다. 서서 읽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. 서서 책 읽다 보면은 금세 시간이 지나가 버리지. 지금은 그만두는 편이 좋겠네. 여기, 여기는? 아, 여기가 길디구나. 커다란 쓰레기통이 설치되어 있다. 엄청 냄새가 난다. 으악! 으, 냄새나. <laughs> 뭐, 정말 왜 이런 데 들어와 버린 거야. 미안해. 플레이어가 시켜서 들어온 거야. 미안해. 노바라. 레트로한 분위기의 찻집이다. 커피의 냄새가 퍼지고 있다. 커피는 잘 못 마시겠어. 어른들은 어째서 그렇게 쓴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마시는 거지? 저도 아메리카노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애기 입맛이어가지고. <laughs> 이제 이렇게 다 조사하고 버스 정거장으로 가면은 뭔가 실적이 해금된다는 거죠? 오, 아, 호기심 왕성. 방금 전에 도전과제가 호기심 왕성이란 도전과제가 해제됐어요. 여기가 버스 정거장이지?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올까? 풀더빙이었으면 좋았을 텐데요. 저 이공사에 잠들다처럼. 제가 <laughs> 여자의 대사를 하는 건 조금 약간 <laughs> 약간 이 걸리는 게 있어요. 마음속 어딘가에서. 갑자기 졸음이 오네. 버스 빨리 오지 않을까? 여기서 잠들었다가 뭔가 이, 사, 이 세계로 끌려가는 거 아니에요? 우츠로 마을로? <gasps> 봐봐 저 애.
아까 그 여고생인가요? <gasps> 귀여워. 뭔가 애니메이션 코스프레인가? <laughs> 정말 저도 그런 생각했어요. 뭔가 <laughs> 판타지물에 나올 법한 외국인? 혼혈일까? 크림색 머리카락은 좀처럼 보기 힘든데. <laughs> 정말 정말 요즘 막 만화를 찍고 나온 <laughs> 뭐 남자 여자 이런 말 있잖아요. 정말 만약에 현실에 정말 이런 애가 있었다면은 그 단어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눈도 파란색이다. <laughs> 좋겠다. 나도 저런 외모로 태어나고 싶었는데. <laughs> 염색도 안 해도 되고 칼라 콘택트도 필요 없잖아. 그렇지. 부러워. 저도 부러워요. 아, 큰일 났다. 두 시에 집합이었지? 가자. <laughs> 저 고개를 돌리는 게 조금 귀여웠어요. 노바라. 부럽다고? 나도 부러운걸. 아, 뭔가 사연 같은 게 있는 아이일까요? 무슨 사연이? 어, 버스 왔구나. 이 버스를 타고 저기로 가버리는 거 아니에요? 우츠로 마을로? 이 세계로? <laughs> 과연, 과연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지. 어, 어, 승객이 아무도 없어요. 좀 불안한데? 음? 버스 어느 틈에 탔지? <laughs> 아, 저 졸린 눈도 왜 이렇게 노바라는 모든 게 다 귀엽죠? 정점에서 내리면 되니까 조금만 더 끌려가는구나. 이 세계로. 응, 도착한 거야? 으악! 으악! 버스! 에? 으악! 왔구나! 우츠로 마을 왔구나! 어째서 이렇게 엉망진창이 된 거야? 나 평소와 다른 버스에 타버린 거야? 아니, 탈 때만 해도 아니랬잖아. 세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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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. 와. 어. 으아, 피는 으악. 아, 이거 뭐야? 운전수 아저씨도 없어. 분명 뭔가 이상해. 어, 내, 내, 내려, 내려도 되는 거예요? 아니, 안 열려? 아, 열리지 않아. 그럼 이, 이쪽은 열리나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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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누구세요? 어, 뭐, 뭐, 뭐야 이거? 없어, 없어. 히. 아, 떨어뜨렸다, 떨어뜨렸다. 소중한 물건. 으, 네, 여, 여, 여기 없습니다. 여기 없습니다. 저기, 저 버스에 놓고 내린 건 아닐 거예요. 없어, 없어.
이쪽을 덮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. 어, 좀 내, 내려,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여기 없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기 찾으시는 거 꼭 찾을 수 있기를 제가 바랄게요. 저기 뭔가 떨어뜨리셨나요? 마, 귀신한테 말 거는 건 별로 좋은 일이 아닐 텐데요. 이 버스 안에 잃어버린 게 있는 거예요? 떨어뜨렸다, 떨어뜨렸다. 여기서 떨어뜨렸다. 찾아와 주면은 거기를 비켜줘. 없다. 이쪽이 하는 말을 애초에 안 듣는데요? 버스 아니면 좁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디에 어디에 떨어뜨렸을까요? 무엇을 떨어뜨렸을까요? 어, 여기? 여기 떨어뜨렸나? 이 좌석 아래라던가? 음, 없나 보네요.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혹시 여기? 좌석이 엉망진창이야. 이 좌석 아래는 어떨까? 이러다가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? 보이지 않아. 이렇게 엉망진창인 버스 처음으로 타봤어. 이 좌석 사이는 어떨까? 여기도 없나? 안 보여? 으아, 여기는? 제대로 탈리... <laughs> 아니 근데 애초에 처음 탔을 때는 멀쩡하지 않았어요? 어? 뭐가 있어? 좌석 사이에 뭔가가 끼워져 있어. 뭔가요? 편의점 봉투에 들어있는 쓰레기. 정말이지. 어째서 이런 데 끼워놓는 거야? 제대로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고. 여러분, 여러분도 쓰레기를 이렇게 좌석, 좌석 사이에 끼워놓는 일은 삼가도록 합시다. <laughs> 좌석도 벽도 엉망진창. 저기 이 좌석 사이는 어떨까? 응? 시트 사이에 뭔가가 끼워져 있어. 이번엔 만년필! 이건가요? 이게 저 귀신이 떨어뜨린 물건? 귀신이라고 알고 있으면서 이렇게 냉정 침착하게 있을 수 있는 노바라의 정신력을 본받고 싶어요. 없어. 저기 당신이 떨어뜨린 거 이건가요? 으아! 소중한 물건, 소중한 물건. 아, 고마워. 이걸로. 어, 성불했나요? 사라졌다. 나 옳은 일을 한 걸까? 아, 어, 이렇게 뭐 카르마 시스템 같은 건가요? 게임 진행 중에 오른쪽 위에 버튼, 어, 나비 이펙트가 표시되는 일이 있습니다. 파란색은 이야기가 좋은 방향으로, 빨간색은 나쁜 방향으로 약간 진행된 것을 나타냅니다. 이 수치는 엔딩에 크게 관계되어 있습니다. 어, 약간 저 레데리의 카르마 시스템 같은 건가요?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와, 여기는 뭐 진짜?
버스가 어떻게 달려서 여기까지 왔어요? 무슨 버스에 넝쿨까지. 여기 어디? 저기 노바라, 그렇게 너무 절망에 찬 표정을 짓지 말아줘. 나까지 가슴이 아파지잖아. 버스 정거장이 아니야. 어째서 이런 데 멈춰있는 거지? 첫 번째는 한번 굿엔딩으로 가볼까요? 저 파란색을 최대한 채워서. 어쨌든 어른이 없는지 찾아보자. 돌아갈 길을 물어보지 않으면 안 돼. 음, 이 버스 이상해. 이렇게까지 엉망진창인 버스가 아니었을 텐데. 제대로 깔끔한... 나 어느새 버스에 타고 있었던 거지? 그러고 보니까 게임에서도 버스를 보여준 적이 없어요. 버스가 오는 거를 그냥 소리만 들렸지. 화면이 슥 넘어가니까 어느새 버스에 타고 있었잖아요. 이 파트너 주야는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? 이름이 주야인지도 모르겠어요. 그 열십자에 밤 야자를 쓰거든요. 그래서 주야가 아닐까 싶은데 일본 이름에 쓰이는 한자는 정말 온갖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읽을 수가 있어서 제가 확신은 못 가지겠어요. 그 남자 주인공 이름이 뭔지. 저기 죄송합니다. 저 아무도 없나요? 피해가? 어? 뭔가 전혀 밖에서 보던 거랑 다른 느낌인데요? 그리고 이 물 퐁당 소리는 뭔가요? 누가 저기 목욕하고 있나요? 저 <laughs> 아무도 없어. 불은 들어와 있는데. 그러니까요. 물소리. 왜 물소리가? 너무 불길한데? 물귀신? 물귀, 물귀신. 책상 위에는 서류가 나와 있다. 종업원용의 서류인 것 같다. 어, 망년회, 송년회의 알림. 언제나와 같이 이자카야 하나조노에서 십이월 십일일에 개최하겠습니다. 삼 일 후에는 설립기념일과 합동회합도 있으므로 소원 전원 의무 참가입니다. 으악! 비용은 한 사람당 일만 엔? 으악! 으악! 십만 원짜리 회비에 송년회는 좀 너무 심하지 않나요? 아, 매년 끝까지 돈을 안 내고 버티는 소원이 있습니다. 올해는 기일까지 확실히 지불을 맞춰주십시오. 소장 사토. 소장 뭐 소원 이러는 거 보니까 뭔가 연구소 이런 데 같은데요. 송년회라니 술 마시거나 하는 그런 거지. 즐거운 걸까? 음, 참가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지. 너도 알게 될 거야, 노바라. <laughs> 나중에 어른이 되면. 종업원용의 게시판인 것 같다. 최근 몸가짐에 신경을 쓰지 않는 운전수가 있다는 청원이 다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우리 회사의 사원으로서 어울리는 청결한 몸가짐을 철저히 지켜주십시오. 뭐 이런 뭐 이상한 운전수가 뭐 굳이 운전만 잘하면 됐지. <laughs> 무슨 몸가짐? 그렇지, 조심하지 않으면.
그럼 뭔가 뭐 버스 운전소 같은 데인가 보네요. 여기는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싱크대 안에 어, 컵라면과 도시락 용기가 흩어져 있다. 컵라면도 도시락도 별로 싫어. <laughs> 그 나이엔 그럴 수 있죠. 골판지 상자 위에 신문이 놓여져 있다. 신문 테레비 코너밖에 안 읽는데 날짜 같은 거 확인하고 싶은데요. 저 신문의 날짜. 송년회는 십이월 십일일이랬고 책상 위에 다 먹은 도시락 용기가 방치되어 있다. 으, 정리 좀 합시다. 으. 야, 여기 들어가기 전에 세이브! 아, 세이브 했어야 되는데! 저, 죄송합니다. 저기 저 버스를 잘못 타버린 것 같아가지고. 안돼 안돼, 귀신 나온다. 정말이지 뭐가. 나는 이렇게나. 뭐죠? 저기 돌아가는 길을... 웃기고 있어. 뭐가 냄새가 난다는 거야. 난 이렇게나. 아, 운전수 씨 샤워하고 있나요? 그 몸가짐 때문에 지적받아서. 저, 죄송합니다. 돌아갈 길을 좀 알려주세요. 아! 시끄러! 야, 여자애한테 너무하잖아. 시끄럽다고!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냄새난다 냄새난다! 그래서 이렇게 신경 써서 목욕하고 있잖아! 웃기고 있어. 빌어먹을 빌어먹을! 나를 바보 취급하고서 말이야. 아, 그렇다곤 해도 냄새가 나는구만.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. 저, 저, 저 죄송합니다. 저, 저 길을 물어보려고. 길? 길 같은 거 물어서 어쩌려 그러는 거야. 여기까지 와버리고서 이 이상 어디로 간다는 거야? 에? 전 그저 버스를 잘못 탄 것 같아가지고 원래 버스 정거장에 가는 버스를 가르쳐 주셨으면 해서. 나한테 얘기를 묻고 싶으면 너 나한테 뭐 줄 거라도 있어? 저기 뭐 비누나 샴푸 같은 거라도. 사람한테 부탁을 할 땐 말이야, 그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준비하는 거지. 돈은 없습니다. 그럼 안 돼. 난 지금 목욕하느라 바쁘다고. 얘기를 묻고 싶으면 그래, 좋은 냄새가 나는 뭔가라도 가져와 주도록 할까? <laughs> 저기 뭐 비누나 샴푸 뭐. 아, 그렇다고 해도 냄새가 나는구만. 젠장, 젠장. 어, 뭐가 있을까요? 좋은 냄새가 나는 거. 전, 아, 전화! 아빠한테 전화해서 여기가 어딘 줄 알고. 근데 끊겨있겠죠? 근데 전화 전화 어차피.
응? 통화 되네요? 아니면 귀신이 받는 거 아니에요? 귀신이? 차라리 아무도 받지 마라. 차라리 귀신이 받는 것보다 아무도 안 받는 게 나아요. 아, 여보세요? 아빠! 귀, 귀신, 귀신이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아, 저기 저, 저 스토커 전화 사절입니다. 저기, 저기 변태 아저씨 저. <laughs> 뭐야 지금 기분 나빠. 정말 기분 나빴어요. 어... 서류나 <laughs> 문방구 같은 거밖에 안 들어있어. 그러면은 아, 시간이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편에 저 좋은 냄새가 나는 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번 편에 그 남자 주인공도 만나고 싶었어요. 주야? 같이 만나고 남자 주인공하고 딱 만나고서 이제 <laughs> 이번 편을 마치고 싶었는데 역시 플레이 타임 세 시간짜리 게임이다 보니까 아, 배 프롤로그도 생각보다 길었네요. 어, 그러면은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편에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